예, 거리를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 지금 이곳에서는 3년 전 이태원 참사로 인해서 고통의 나날을 보냈던 우리 유가족들과 그들을 지켜왔던 시민대책위가 이번 21대 대선에 저희들의 요구를 담은 기자회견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리에서 선진국이라는 대한민국에서 159명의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대형 참사에도 정부는 유가족 앞에 사과도 하지 않았고 정부 주요 관리들 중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이 선고되는 그날 가족들은 눈물로 지난 시간을 되돌아봤습니다. 이태원 참사 그 진실은 낱낱이 공개되어야 됩니다. 성역 없이 공개되고 그 진상규명을 통해서 책임자가 처벌되고 희생자의 명예를 회복되어야 합니다. 21대 대선에서는 유가족들의 마음, 국민의 아픔, 생명을 존중하는 그런 후보가 당선돼야 되고 그 당선된 후보, 이제 당선자가 되겠죠. 당선자는 유가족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존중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 시민사회 21대 대선 요구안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여는 말씀은 이정민 운영위원장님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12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 운영위원장 이정민입니다. 2022년 10월 29일 이태원에서 벌어진 참사 이후 저희 유가족들이 지금까지 투쟁을 멈추지 않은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윤석열 정부와 여당이 참사의 희생자와 유가족들에게 행했던 비인도적인 폭력과 외면을 결코 묵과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한순간에 잃은 그 아픔도 감당하기 벅찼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 위에 더 씌워진 것은 다름 아닌 국가의 무책임, 국민에 대한 배신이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누구보다 성실하게 자기 삶을 사랑하며 살아가던 대한민국의 청년들이었습니다. 그 아이들의 삶을 빼앗고도 모자라 아이들을 마약사범으로 몰고 유가족들의 목소리를 프레임 씌우기로 덮으려 했습니다. 국가가 책임져야 할 희생을 오히려 죄인으로 만들어버린 이 야만적인 정치에 우리는 뼈를 깎는 심정으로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없는 죄도 만들어내려는 권력의 탐욕 앞에서 우리는 끝없이 의심받고 매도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들에게 덧씌우려 했던 마약에 대한 프레임에 단 하나의 증거나 단 하나의 정황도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부의 책임은 외면한 채 진실을 외치는 유가족들을 절벽 끝으로 몰아붙인 그 참담한 시간들, 그 고통을 온몸으로 견뎌내며 우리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결국 정당하지 못한 권력은 그 끝을 맞이했습니다. 국민을 외면한 권력은 국민에 의해 심판받았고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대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제 새 정부에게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부디 우리에게 두 번의 절망을 안기지 마십시오. 이제 막 출범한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특별조사위원회가 공정하고 철저한 조사를 수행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부처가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실타래처럼 얽힌 진실을 풀어가기 위해 수많은 기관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국가가 나서서 유가족이 다시는 길거리를 헤매지 않아도 되도록 해야 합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국민이 참사 이후에 거리에서 정의를 외쳐야 하는 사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새 정부는 반드시 생명안전기본법 제정에 적극 협력해 주십시오. 참사가 날 때마다 피해자들이 진상을 규명하기 위해 거리로 나서야 하는 악순환을 이번에는 끊어내야 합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3년은 칠흑 같은 어둠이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시민들께서 응원봉을 들고 그 어둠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침내 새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새 정부와 새 대통령께서는 이 빛의 의미를 가슴 깊이 새겨주시길 기대합니다. 과거의 잘못이 반복되지 않도록 국민 앞에 책임지는 정치를 실현해 주십시오. 윤석열 정부가 보여주었던 무책임과 기만을 반면 교사 삼아 기울어가는 대한민국의 운명을 다시 바로 세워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밝은 햇살 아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따뜻한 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봄이 정의로운 정치와 국민을 위한 정치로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진심을 새 정부가 반드시 듣고 응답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번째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가족들과 함께 곁에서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 처벌에 앞장서 왔습니다. 12구 이태원 참사 시민대책회의 이지연 공동위원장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12구 이태원 참사 시민대책회의 공동운영위원장 참여연대 사무처장 이지연입니다. 12구 이태원 참사 발생 934일째입니다. 어느새 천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몰락의 전조가 12구 이태원 참사였습니다. 결국 불의한 정권을 주권자 시민의 손으로 끌어내리고서야 이 참사에 제대로 된 진상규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차기 정부는 무한한 책임감으로 12구 이태원 참사의 철저한 진상규명과 희생자들의 명예회복, 또 재발 방지를 최우선으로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대선 후보들에게 촉구합니다. 이태원 참사의 철저한 진상규명과 특조위의 충분한 조사를 위한 정부 차원의 전폭적인 협조를 약속해 주십시오. 현재 이주호 권한대행의 체제에서도 참사 대응 당시 기록들은 철저히 비공개되고 있습니다. 은폐나 봉인의 우려마저도 있습니다. 참사의 증거와 기록들을 빠르게 확보하고 더 이상 유가족과 피해자들이 진실을 알 권리를 침해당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긴 시간 유가족들의 피눈물과 호소로 특별법이 제정되고 9개월 전 특조위가 출범했습니다. 하지만 늑장 행정으로 아직 조사 개시 결정도 못했습니다. 본격적인 조사를 앞두고 차기 정부는 특조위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특조위의 인력과 예산 확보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진상규명 과정이 더 이상 늦춰지지 않도록 책임을 다하겠다고, 책임있게 임하겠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특별법에 미처 다 담지 못한 미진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는 특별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참사 직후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희생자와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 행위의 처벌, 유가족과 피해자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한 지원 연장, 피해자가 정당한 배보상을 받을 수 있는 명시적 절차를 담은 특별법 개정을 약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이태원 참사 이후로도 재난 참사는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외면하는 자가 대통령의 자리에 앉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재명, 권영국 두 후보가 생명안전기본법 제정을 공약한 것을 매우 반갑게 생각합니다. 대선 후보들에게 마지막으로 촉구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장을 국정운영의 원칙과 방향으로 삼고 사회적 참사가 재발하지 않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초석을 다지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출발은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발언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진상규명이 이루어져도 빨리 이루어지고 책임자가 처벌돼도 빨리 처벌됐어야 하는데 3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발언이십니다. 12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 운영위원이시기도 하고 이재현님의 어머님이신 송혜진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태원 참사 43일 후에 세상을 떠난 이재현 학생의 엄마 송혜진입니다. 참사 발생 2년 반이 지났지만 진상조사조차 시작하지 못한 지금 저희 유가족들 심장은 여전히 산산조각 나 있는 채입니다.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하늘에 있는 제 아이와 그의 친구들 그리고 모든 청년들에게 이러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16살 제 아이는 엄마 늦지 않게 돌아올게 이런 말을 남기고 할로윈 축제를 보러 갔다가 생기 잃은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함께 갔던 친구들은 영원히 돌아오지 못했고 아이는 왜 나만 살아 돌아왔을까? 그리고 친구들을 향한 온라인상의 2차 가해로 고통받다가 43일 후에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 엄마 아빠 사랑해 란 메시지를 남기고 제 곁을 떠났습니다. 이태원 참사는 159명의 목숨만 앗아간 게 아닙니다. 살아남은 이들의 영혼과 가족들의 삶도 모두 파괴하였습니다. 제 아이처럼 견디지 못해 생을 마감한 피해자들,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생존자들 모두가 이 참사의 피해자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무엇을 했습니까? 진상규명은커녕 초기 대응부터 실패했고 책임을 회피하기에만 급급했습니다. 유가족들의 애끓는 목소리는 철저히 외면당했고 특별법 시행 이후에도 의도적인 행정지연으로 진상규명과 피해 지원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입니다.
제 아이가 왜 그토록 괴로워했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국가의 부재와 이에 편승하여 참사를 왜곡하고 폄훼하는 차가운 사회 분위기 때문이었습니다. 참사 직후 쏟아진 2차 가해성 반응들, 놀러갔다 죽은 것 아니냐라는 비난, 자업자득이라는 모욕, 이런 독화살 같은 말들이 제 아이의 여린 마음을 더욱 깊이 찢어놨습니다. 국가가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면서 살아남은 자로서의 죄책감은 감당할 수 없는 무게로 아이를 짓눌렀을 것입니다. 새 정부의 피눈물로 호소합니다. 이제 더 이상의 지체는 없어야 합니다. 참사의 진상을 밝히고 우리의 상처 입은 마음에 정의라는 이름의 치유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태원 참사 2년 반이 지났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존중되는 사회가 되기는커녕 참사는 반복되고 불안이 일상화되어 버린 이 대한민국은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이태원 유가족은 다음과 같은 사안을 가슴에 손을 얹고 간절히 요구합니다. 첫째, 12구 이태원 참사 관련하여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정보와 자료를 즉각 공개하고 특조위에 제공하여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죽음 앞에 숨겨진 진실은 결코 없어야 합니다. 둘째, 정부 모든 부처가 특조위에 관한 특조위 조사에 관하여 한치의 망설임 없이 적극 협조해야 합니다. 책임 회피와 은폐가 아닌 진실 규명을 위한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진상규명 활동을 제대로 보장할 수 있도록 특조위의 충분한 인력과 예산을 확보해 주십시오. 이는 정부의 의지를 보여주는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셋째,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참사 대응에 있어 무시와 냉대로 일관했었던 윤석열 정권 하에서 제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제대로 된 진상규명이나 피해 지원을 위해서는 특별법의 개정이 절실합니다. 참사 피해자들을 위한 트라우마 센터 설립과 2차 가해를 엄중히 처벌하는 조항을 신설하고 지원기관의 충분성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제 아이처럼 참사 이후에도 끝없는 고통의 심연에 빠진 피해자들을 위해서 이러한 법 개정은 생명과 같은 절박한 필요입니다. 넷째, 생명안전기본법을 즉각 제정하여 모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국가가 온전히 책임지는 상시적인 법적 기반을 마련하고 참사의 근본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고 이행해야 합니다.
다시는 이러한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다시는 제 아이와 같은 2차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그리고 또다시 참사 유가족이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비바람 맞으면서 거리에서 투쟁하는 일을 이제는 그만해야 합니다. 제 아이는 두 번 죽었습니다. 한 번은 그날 밤 이태원에서 친구들을 잃었을 때, 또 한 번은 43일로 홀로 생을 마감했을 때, 애써 살아보고자 했지만 16의 어린 나이에는 감당하기엔 너무 잔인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소중한 생명이 국가의 부재로 쓰러진 그날 이후 우리는 끝없는 고통의 나랑에서 숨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진실을 외면당하는 매 순간이 피해자들에게는 또 다른 죽음이자 형벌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은 미룰 수 없습니다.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즉각 규명하고 모든 피해자들을 온전히 품어안는 사회, 생명과 안전이 그 무엇보다 소중한 나라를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이태원 유가족의 눈물과 이 한숨으로 쓰여진 간절한 호소에 새 정부는 반드시 응답해 주시기를 무릎 꿇고 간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구호를 한번 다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글자만 세 번 힘차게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광화문 거리는 유가족들이 진짜 많이 수없이 걸어왔습니다. 시민들의 위로를 받았고 그 과정에서 특별법도 통과되었습니다. 저희의 요구를 담은 구호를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참사 관련 정보를 특조위에 빠짐없이 제공하라! 특조위 활동 보장을 위해 인력과 예산을 충분히 확보하라! 온전한 진상규명과 피해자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특별법을 개정하라! 예, 개정하라 합니다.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진상규명과 피해자 지원을 위해 특별법을 개정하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생명안전기본법을 즉각 제정하라! 예, 우리 대선의 요구안입니다. 너무 평범합니다, 사실은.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즉시 행할 내용입니다. 요구안을 낭독하실 분은 이승혜님의 어머님 연미숙님, 유현주 아버지 유영훈님, 김정은의 아버지 김순신님 세 분이 해도록 하겠습니다.
12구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과 희생자 명예회복은 차기 정부에서 반드시 이뤄야 할 과제입니다. 윤석열 정부 1년차에 발생한 12구 이태원 참사는 지금껏 제대로 된 진상규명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참사가 발생하게 된 근본적 원인과 구조 실패에 대해 아직까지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조위 역시 정부의 준비 미흡과 주요 간부 늑장 임명 등으로 아직까지 조사 개시 결정도 하지 못했습니다. 12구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과 희생자 명예회복은 차기 정부에서 반드시 이뤄야 할 과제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윤석열 전 대통령 임기 내내 대통령의 잘못을 지적하는 사안이거나 정권에 부담이 될 만한 사안의 진상규명 요구를 모두 외면했으나 이제 더 이상 미룰 수는 없습니다. 서울 거리 한복판에서 159명의 사람들이 사망한 유례없는 비극적 참사를 이렇게 잊혀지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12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들과 시민사회가 차기 정부에 요구하는 과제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12구 이태원 참사 관련 정보를 공개하고 특조위에 빠짐없이 제공해야 합니다. 2022년 10월 29일 당시 대통령실 및 국가컨트롤타워가 참사 대응과 수습 과정에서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누가 어떤 지시를 했는지 이 모든 기록들은 국민들이 알아야 할 진실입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박근혜 7시간의 행적 관련 기록들이 봉인 처리된 것과 같은 일이 재발돼서는 안 됩니다. 최근 시민대책회의에서 참사 당일부터 3일간 대통령 비서실에서 작성한 문서 목록과 관련 문서 일체를 정보공개 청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비서실은 법 규정에도 불구하고 비공개 사유를 밝히지 않고 일괄 비공개 처분하였습니다. 12구 이태원 참사의 주요 책임자들 상당수가 1심 재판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 판결을 받은 것을 고려하면 참사 당시 기록과 관련 자료들이 전부 공개되고 보다 엄정하게 검토되어야 합니다. 참사 책임자들에게 더 이상 증거 은폐, 책임 회피의 기회를 만들어줘서는 안 됩니다.
둘째, 제대로 된 진상규명 보장하기 위해 특조위 인력 및 예산을 충분히 확보해야 합니다. 올해 특별조사위원회 예산은 2025년 예산에 반영되지 못하고 예비비로 편성되었습니다. 정부의 2025년 예산 요구안 국회 제출 시한 전에 특별조사위원회 출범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별법상 특조위 활동기간은 조사 개시 결정이 있는 날부터 1년이고 3개월 이내에 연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2026년 특조위 예산은 이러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충분히 편성되어야 합니다. 셋째, 온전한 진상규명과 피해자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특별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5월 21일 내일이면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공포된 지 꼭 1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미 특별법 개정이 필요한 부분에 대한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피해자들은 사회적 재난 참사라는 특성을 이해하는 의료진 또는 상담사를 만나는 것이 쉽지 않아 그동안 치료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태원 참사 피해자들이 공동적으로 경험한 사회적 터부시와 고립감 등을 이해하는 전담 트라우마 센터가 필요합니다. 2차 가해의 고통을 해소하고 예방하기 위한 방안도 포함되어야 합니다. 자식을 잃은 슬픔을 온전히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러한 모욕과 폄훼를 유가족들이 직접 감당하도록 하는 것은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법의 2차 가해 행위에 대한 처벌을 명시하여 더 이상의 피해가 확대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피해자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한 지원을 한시적으로 규정한 것을 연장하는 것은 물론 피해자들이 정당한 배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특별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넷째, 생명안전기본법 제정을 포함해 재발방지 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세월호 참사 후 8년 만에 159명이 희생된 12구 이태원